옛날 옛날에 귀여운 소녀 도로시, 생각을 하고 싶은 허수아비, 마음을 갖고 싶은 양철 나무꾼, 그리고 용기를 얻고 싶은 겁쟁이 사자가 있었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마법사를 만나러 에메랄드시를 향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겁쟁이 사자가 보이지 않았어요. 차차가 어디 갔지? 잠에서 깬 차차는 스타필드 하남에 있었군요.
똥꼬발랄 차차.
겁이 많은 겁쟁이 사자 차차. 하지만 우연히 만난 집사와 함께 용기를 내어 스타필드를 모험해보기로 했어요. 조심스레 이상한 나라 스타필드의 문을 여는 차차. 들어오자마자 멋진 스타필드의 모습에 신기해해요. 이곳 스타필드는 반려견이 출입 가능한 곳과 캐리어에 동반 출입 가능한 곳, 그리고 반려견이 제한되는 곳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한참을 두리번거리던 겁쟁이 사자 차차는 신기한 게 많아 보이는 곳을 발견했어요. 처음 본 펫샵에 들어가기 겁나는 차차. 먼저 온 사모예드 친구가 반겨주는군요. 겁쟁이 차차는 사모예드 친구 덕에 용기를 얻었어요. 차차가 들어온 이곳은 반려동물을 위한 용품이 다양했어요. 신기한 물건들을 한참 구경한 겁쟁이 차차는 스타필드의 다른 곳이 궁금해졌어요. 스타필드를 거니는 겁쟁이 사자 차차. 아직 이곳이 무서운 겁쟁이 차차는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요. 겁쟁이 사자 차차는 스타필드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팬들을 보내고 배고팠던 겁쟁이 사자 차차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휴식 시간을 가졌어요.
다시 모험을 시작한 겁쟁이 사자 차차. 겁쟁이 사자 차차는 멋진 장화마을에 도착했어요. 용기를 내어 거침없이 장화마을을 탐험하는 차차. 겁쟁이 사자 차차는 장화마을을 나와 다시 모험을 떠나요. 그런데 갑자기 차차는 오줌이 마려웠어요. 다행히도 반려견들의 화장실을 발견했어요. 겁쟁이 사자 차차는 화장실을 들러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겁쟁이 사자 차차는 마법의 세계 일렉트로마트에 도착했어요. 일렉트로마트에 들어온 겁쟁이 사자 차차는 오락실도 구경하고 노트북도 구경하고 각종 전자제품을 구경했어요. 겁쟁이 사자 차차는 일렉트로마트를 나와 높은 에스컬레이터의 벽을 넘고 한적한 길을 지나 지식의 숲에 도착했어요. 차차는 과연 스타필드 지식의 숲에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차차 flex 하러 가나?
스타필드 지식의 숲을 지나 밖으로 나온 겁쟁이 사자 차차. 스타필드 하남에서의 모험으로 차차는 용기 있는 멋쟁이 사자로 거듭났어요. 멋쟁이 사자 차차는 친구들을 만나기 위한 모험을 다시 떠날 거예요. 안녕 차차, 응원할게.